안녕하세요. 유월 셋째 주 주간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남해인터넷뉴스 조세윤입니다.
남해신문 박서정 기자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은 군정시책 추진 박자 더 빨라진다는 내용입니다. 남해군은 군사업의 기획, 예산 집행, 내실화를 통한 군정 효율성 극대화를 위해 기자간담회를 열고 군정시책 일몰제 추진, 정책자문단 구성과 운영, 사업기간 단축제, 국도비 공모의 효율성 제고를 위한 용역 예산 일원화 등의 시책을 강구했습니다. 시책 일몰제는 행정력과 예산 낭비를 초래하는 불필요한 시책과 전례 답습적인 업무를 폐지하는 제도입니다. 전년도 결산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상반기 칠, 팔월의 일몰과 올해 사업성과를 통한 하반기 내년 일, 삼월의 일몰이 운영되며 부서별 평가를 통한 자체 일몰과 시책 일몰, 심의위원회를 통해 업무를 폐지하는 심의 일몰제로 나뉘고 있습니다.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되어 주요 정책 사업에 대한 자문 역할을 수행할 남해군 정책자문단도 운영하여 군정 주요 정책의 계획 수립과 집행, 주요 지역 현안에 대한 해결과 의견 제시, 군정의 장단기 발전 계획에 관한 사항, 용역의 필요성과 타당성 심사 등에 대한 사전검증과 대안 제시 등을 맡게 됩니다.
어, 이 내용이 지, 저번에 기자 간담회를 열어서까지 이 군정의 효율성 제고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는 어떤 각오를 가지고 지금 발표를 한 것 같거든요. 이제 실제로 사업들의 실익이 없으면서도 중복되고 비효율적인 것들은 시책 일몰조를 통해서 이제 폐기하겠다는 이야기고, 신속하고 적극적인 예산 집행을 위해서는 사업기간 단축제를 추진을 하고, 또 이런 일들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정책자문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겠다는 말인데요. 우리 공직자 사회에서는 업무 추진에 대한 긴장감이 많이 대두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정책자문단 구성에 대해서는 좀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어, 이 우리 남해 군이 가지고 있는 이런 위원회들이 워낙 많으니까, 뭐 그리고 또 우리 군의회 의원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공직자들 중에서도 대단한 그 기획 능력이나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을 활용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하여튼 잘해보겠다는 길이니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농협군지부 제로페이 활성화 홍보에 나선 내용입니다. 남해군에서도 경남형 제로페이 활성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NH농협은행 남해군지부는 경남 제로페이 사업의 성공적인 정착과 NH앱캐시 활성화를 위한 경남 제로페이 활성화 릴레이 캠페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고원호 지부장은 제로페이는 간편하고 손쉬운 결제는 물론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되는 시스템이므로 앞으로 많은 시민들이 NH앱 캐시로 제로페이를 이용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로페이는 소상공인의 결제 수수료 부담을 줄이고 소비자에게는 최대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 혜택을 제공하는 소상공인 간편 결제 서비스입니다. 특히 제로페이는 소상공인 수수료 부담을 줄여주는 모바일 간편 결제 서비스로 큐알코드 결제 방식을 적용, 결제는 물론 적립금이나 캐시백, 세금 공제 혜택에 할인 쿠폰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로페이가 물론 뭐 지역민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고 또 어, 소상공인에게 혜택이 많이 돌아갈 거라고 지금 예상은 됩니다만은 실제로 우리 남해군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또 시장터에 계시는 분들이 다 나이가 드신 분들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 개념부터 또 좀 어렵게 할 거니까 이참에 그냥 그 좀 힘드시지만은 관계자분들이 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잘 좀 설명을 해서 이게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네요. 하여튼 우리 그 고원호 지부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남해화폐 화전 사용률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남해군이 침체되고 있는 지역 상권을 살리자는 목표 아래 지난해 일월 삼십일일 첫 선을 보였던 남해화폐 화전이 남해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적잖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군에 따르면 남해화폐 화전이 첫 발행된 이후 사 개월이 경과한 현재 당초 목표했던 연간 십오억 원이라는 목표치의 육십 퍼센트를 상회한 구억 원어치가 시중에 유통되면서 자금의 역외 유출을 최소화하고 지역을 살리는 데 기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월 삼십일일 현재 화전 판매 액수는 천원권 일억 사천육백오십일만 원, 오천원권 팔천구백십일만 원, 일만원권 육억 칠천백삼십칠만 원 등 모두 구억 육백구십구만 원이 팔렸으며 이 중 가맹점을 통해 환수된 금액은 오억 팔천삼백사십사만 원이고 나머지 삼억 이천삼백오십오만 원은 환수되지 않은 채 지역 내에서 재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 화전화폐가 지금 발행돼서 지금 활용되고 있는 지가 사 개월 지났잖아요. 이게 이제 에, 이 기사 내용대로 어, 많은 부분들이 남해에서 계속 돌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부정적인 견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전화폐 제도를 일부 몰직학한 지역민들이 이걸 어, 돈장사로 활용한다는 그런 어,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대명제를 걸고 출범한 이 화전화폐가 완벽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이 지점점에서는 이 부작용들에 대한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잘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보물섬 남해 마늘축제와 한우잔치에 관한 소식입니다. 주최 측에서는 이번 축제의 방문객을 약 십만 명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어, 행사장 내 산지 마늘 판매액은 오십 톤으로 이억 원 정도이고, 남해 한우 숯불장터는 일억 이천만 원, 남해 축협 매장은 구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개막 퍼포먼스 시행으로 어전 행사를 간소화하였고, 남해 마늘, 남해 한우의 우수성과 활력 있는 남해 비전을 공연으로 잘 표현했습니다. 마늘 한우 전시 홍보관 주제 강화와 감성적 홍보, 판매 부스를 외부로 배치, 남해 마늘과 남해 한우를 제대로 홍보하는 등 지난 십삼 회 축제 때와는 달리 한층 발전된 모습으로 행사가 마무리되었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마늘축제에서 경연, 공연, 체험 프로그램, 그리고 주차장 문제, 그리고 무료 시식 먹거리 판매까지 이 모든 행사가 전반적으로 지난해에 비해서는 아주, 아주 좀 발전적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마늘을 구매한 사람에게 이제 그 전동 카트를 이용해서 뭐 차량이 있는 데까지 무료로 배달해주는 서비스는 아주 그 좋은 호응을 받아서 이 작년보다 매출이 육 톤 정도 더 늘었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량 마늘 경매도 상한가가 무려 육만 오천 원 선까지 나왔어요. 이건 대단히 참 바람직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그 축제위원장이신 최재석 위원장님께서는 다음 축제 때는 경연 프로그램에 관광객들도 함께 참여를 시키겠다 이런 말씀 주시고요. 어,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남해군 대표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관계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지원금 소식과 기탁금 소식입니다. 지난 마늘축제와 한우잔치가 열리던 첫날 개막식에 앞서 엔에이치농협 남해군지부에서 영농 폐비닐 수거 사업지원금 오천만 원을 장충남 군수에게 전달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마늘 장사대회에서 우승한 서면 선수들이 상금으로 받은 오십만 원을 서면 행복곳간에 기탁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다음은 문화예술도시 남해군 유월 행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남해유배문학관에서 문동원의 목어전이 이달 말까지 열리고 오는 이십사일 구운몽 꿈 노트 만들기 체험 행사가 이어집니다. 바래길작은미술관에서는 오는 칠일까지 서양화가 이인자 개인전이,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 힐링남해 켈리 동아리 작품 전시회가 열립니다. 공연 행사로는 남해문화체육센터에서 이십칠일 우크라이나 오케스트라의 행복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발걸음하여 다양한 문화를 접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경남도립남해대학 호텔조리제빵과에서 지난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어, 제이십일 회 졸업작품 전시회를 개최했는데요. 어, 조리제빵과 이 학년 재학생 육십여 명이 이십일 세기 식문화의 선구자라는 슬로건으로 여섯 개 분야에서 이백칠십여 점의 창의적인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 작품 전에는 어, 지난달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사 일간 서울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개최된 이천십구 년도 어, 국제요리 경연대회에서 어, 수상을 한 대상, 우수상, 장려상, 금은동상 이런 모든 작품들까지 함께 전시가 되어서 아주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어, 정말 그 남해 대학교의 이 호텔 조리 제빵과 학생들의 실력은 대단한 것 같아요. 나날이 발전하길 바랍니다. 어, 이상으로 유월 셋째 주 뉴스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해인터넷뉴스 조세윤입니다.
남해신문 박서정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뒤에 좀 낫지?